오늘은 목 쪽에 가로주름은 그렇게 진하지 않은데 얇게 세로주름이 착착착착 보이는 그런 케이스에서 목이 좀 반짝반짝해 보이고 싶다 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적합한 시술이 될 수 있는 게 오늘 하는 목 스킨 보톡스가 되겠습니다. 이제 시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우리 얼굴의 피부층에 놓듯이 목 쪽에도 이제 피부층에 주입을 하는 건데, 목 스킨 보톡스는 특히 이제 주입하는 그 층이 되게 중요한 이유가 목 쪽에는 이제 호흡과 관련된 근육들이 얇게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깊이 조절에 실패하면 숨 쉬는 게 힘들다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근육에 대한 위축 효과가 생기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목의 움직임 또는 뭔가 우리가 미묘하게 느끼는 어떤 불편함이 생기게 되는 거죠. 그게 뭐 생명에 지장을 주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굳이 그런 거를 우리가 느낄 필요는 없으니까, 어쨌든 중요한 거는 스킨 보톡스는 피부층에 주입이 돼서 피부층에서 작용을 해야 된다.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.
궁금한 게 생기는 엠보싱 같은 건 부작용이 아니라
어, 맞습니다. 이거는 오히려 약물이 피부층에 들어갔다는 증거고요.
아,
근육층에 찌르면은 이 lump라는 그 엠보싱이 거의 안 생기고요. 그러면 작용이 떨어져요. 시술 시간은 빨리 끝나요. 되게 편리하고 아프지도 않고. 근데 피부층에 이렇게 엠보싱이 lump가 정확히 생기게 주입이 되면 시술을 하면서 약간 더 통증은 있지만 효과는 그 우리가 원하는 층에서 볼 수 있어서 제대로 됐다는 증거인 거죠.
근데 되게 꼼꼼히 놓으시네요.
이거는 촘촘하게 들어가야 효과가 좀 극대화되기 때문에 간격이 어느 정도 이상으로 대충대충 듬성듬성 놓게 되면 느낌이 와닿지가 않습니다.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게 될 바디 보톡스라고 하죠. 이제 넓은 근육에 놓는 보톡스 시술도 생각보다 많은 병원에서 대충 놓더라고요. 그러니까 듬성듬성 대충 놓는 병원들이 많아서, 그러면 사실 한 번 시술로 온전한 느낌을 막 와닿기가 좀 쉽지가 않고, 약물의 용량은 똑같이 쓰는데 이제 어느 포인트에 어떻게 얼마나 꼼꼼하게 놓느냐 이런 게 조금 차이가 생길 수 있죠. 어쨌든 시술하면서 그 이제 환자가 힘을 주고 있는지 그런 게 느껴지잖아요. 지금 힘을 전혀 안 주고 계십니다.
통증이 심하진 않은가 봐요.
하나도 안 아파요. 뭐 따끔따끔도 안 느껴질 정도로 안 아프네요.
그러니까 목 쪽이랑 얼굴 쪽에 스킨보톡스 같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, 제발 얼굴이 목 정도만 되면 좋겠다. 그럼 난 정말 행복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목 쪽에 시술이 진행이 됐고, 당장 즉각적으로 보면 되게 징그러워 보이거든요. 징그러워 보이지만 정상 반응이고요. 여기 볼록볼록 엠보싱 보이시나요?
네.
음, 이제 피부층에 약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얘네가 한 1시간이면 사라져요. 약물의 효과는 한 오 일에서 칠 일 뒤부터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
필러가 아니라 보톡스를 놓는 건데 이 주름이 사라지게 해줄 수 있는 거예요.
그쵸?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보톡스 작용이 피부층에서 자기들끼리 쪼그라들면서 주변을 좀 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. 스킨 보톡스를 전체적으로 일정한 영역에 깔아놓으면 자기들끼리 쪼그라들면서 이게 짝짝짝짝 펴지는 힘이 생기는 거라서 얇은 주름엔 효과가 있는데, 주름이 깊으면 깊은 선이 존재하잖아요. 그 선을 채우는 거는 필러로 하는 거죠.
제가 목 스킨보톡스 시술을 준비한 이유가, 첫 번째는 목주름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분들, 근데 어쨌든 목주름이 고민이 되시는 분들, 두 번째는 필러가 싫으신 분들, 이런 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목 스킨보톡스를 제가 준비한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 엄마처럼 한 사에서 육 개월 정도 간격으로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목 스킨보톡스를 정기적으로 해주시면 아마 목 쪽에 존재하는 잔주름이나 진한 주름도 좀 옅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. 그런 분들께서 시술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